차희연 박사의 심리티비 차희연입니다. 헤어지고 난 후에 전 남친, 전 여친 빨리 잊는 방법 궁금하시죠? 저도 상담을 참 많이 받았는데요. 그 사람하고 헤어졌어. 빨리 잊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 애인이랑 헤어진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슬프고 우울해. 이렇게 상담 요청을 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오래가는 이별 후유증 극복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 이별을 한 친구들은 헤어짐의 슬픔으로 친구들을 붙잡고 하소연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두 번이야 친구들도 들어주겠지만 그것도 한두 번이지 만날 때마다 헤어졌다고 울고 힘들어하면 친구들도 싫어하죠? 시간이 해결해 준다고는 하지만 생각보다 이별 후유증이 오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슬픔과 우울한 감정이 오래 지속되다 보면 무기력도 함께 오는데요. 바로 이런 무기력과 우울은 자기 효능감에 영향을 줍니다. 자기 효능감이란 자신이 어떤 일을 성공할 수 있다는 믿음인데요. 일이나 공부 등에서 성과가 있어서 성취감을 많이 느낄수록 자기 효능감이 높아져요. 하지만 이별을 한 사람은 연애에서 실패했다고 느끼죠. 그래서 이별을 한 사람은 슬픔과 우울이 함께 오죠. 이별 후유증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기 효능감을 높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헤어진 뒤에 우울하면 의욕도 떨어지고 일이나 공부가 잘 안 되잖아요. 그렇다면 무엇이 자기 효능감을 높여줄까요? 정답은 바로 운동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에밀리 번스타인 교수는 운동이 자기 효능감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거든요. 성인 남녀 백사 명을 모집해서 평상시의 운동 습관에 대해서 물어봤고 자기 효능감도 측정했죠. 연구 결과 매주 한 시간 이상 운동하는 사람이 자기 효능감이 훨씬 높았어요. 왜 이런 연구 결과가 나왔을까? 일이나 공부는 노력의 결과로 성취가 나타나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운동은 잘 하든 못하든 그 자리에서 목표한 개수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삼십 분 동안 러닝머신을 했다면 삼십 분을 달성한 거잖아요. 이렇게 사소한 성취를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면 할수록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 그만큼 이별 후유증을 극복할 수 있는 마음의 힘도 커지게 되죠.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제 친구가 생각납니다. 십 년 사귄 남자친구가 헤어지고 난 한 달 만에 다른 여자랑 결혼을 했거든요. 심리적인 충격이 굉장히 심했죠. 매일 만나던 남자친구가 사라지기 때문에 바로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이 친구가 운동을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화가 났던 감정을 러닝머신 위에서 뛰는 것으로 화풀이를 했다고 했죠. 이 화풀이 자체로 결국 예쁜 몸매를 얻었고요. 누구보다 자기를 더 사랑해주는 남자를 만나게 됐죠. 원래 똥차 가고 벤츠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남는 시간에 운동을 하면서 자기를 가꾸면서 이런, 어, 미래를 더 준비할 수 있고 자기 효능감을 높이는 것 한번 해보지 않으시겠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